스타가 잘먹고 잘사는법, 오늘 만나볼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아니, 어서 오세요. 네. 어서 오세요. 네. 들어와요. 네. 우린 잘 먹긴 하는데 잘 사는 건 아닌데 그냥 재밌게 살긴 하나 우리?
네.
네, 들어오세요. 안녕하십니까, 왕종근 아나운서입니다. 저희 집을 방문해 주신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각자 자기소개하겠습니다. 부인부터.
네, 안녕하십니까. 김미숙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고등학교 1학년 왕재민입니다. 시험을 3일 앞두고 있습니다.
네, 시험을 앞두고 있어가지고 눈이 조금 풀려 있습니다, 지금. 네, 공부한다고. 네, 예, 야, 제나야.
안녕하세요. 왕재민 동생 왕재나입니다.
네. 자, 그러면 오늘 <laughs> 저희가 이제 어떻게 사는지, 저희 사는 모습을 여러분께 낱낱이 숨김없이 공개하겠습니다. 저를 따라오시죠.
이제는 온 가족이 유명 인사, 33년의 진행 경력을 자랑하는 아나운서 왕종근의 해피하우스.
세상에 둘도 없는 악처입니다.
정말 저는 억울합니다.
과연 그럴까요? 성악가 출신 아내의 독특한 음악 훈련법.
소리 높여 외쳐라.
좋잖아요.
이걸 제가 잠자고 있을 때도 몸에 싹 뿌려. 이분이 그런 분입니다.
왕종근 영감 냄새 탈취 사건의 진실은?
양말 속에도 돈이 들어있어요.
그때그때마다 하하하하 웃으면서 살으라고.
한때 제가 뽑기를 좋아했어요.
그 공포의 뽑기예요.
이거 맛있어 보이지 않아?
다 먹어야 돼요.
이거.
유쾌, 상쾌, 통쾌한 왕종근 가족의 잘먹고 잘사는법 시작합니다. 깔끔하게 정리된 널찍한 거실입니다. 아나운서의 집이라 그런지 클래식하면서도 화이트에 블랙을 포인트를 줘서 모던한 분위기가 느껴지네요. 가족의 추억이 담겨있는 액자부터 벽면에 숨어있는 작은 붙박이장까지 왕종근 씨 아내의 섬세한 손길이 느껴지는 집입니다.
그 아까 숨어 있어가지고 소개 못 드렸던 우리 집 고양이 재봉이입니다. 재봉이. 페르시안인데 참 순해요. 순하고, 근데 단점이 있다면 털이 잘 빠져요. 근데 거기다 또 극세 살아가지고 어디 붙으면 이게 안 떨어져요. 하루 종일 붙어 다녀요. 털 감당 못해서 힘들긴 한데 이쁘게 노는 게 그걸 다 감해줘요. 얘 스스로가. 이 아파트 저 이제 그 10층에 사는데 지금 6년 정도 됐는데 아직까지는 뭐 아파트가 무슨 말썽 부린다거나 배관이 문제가 있다거나 이런 건 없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가 이 집 이제 사서 이사 올 때 인테리어를 좀 했어요. 공사를 했는데 이게 캥거루 가죽이에요.
네?
캥거루 가죽인데 좀 좋아 보이잖아요, 그죠?
그는 타조입니다.
다 좋아?
네,
인조 타조입니다.
진짜, 네, 진짜는 아닙니다.
진짜는 아니고 인조. 예.
특별히 무언가를 바꾸고 세우지를 않고요.
예.
저렴하게 무언가 바꾸는 걸로 했거든요.
이 아이디어는 누가 내신 거예요? 이거로 하자 하는 거.
저희 남편이 이렇게 좀 감각이 있어요.
예.
그럼 자기가 내가.
어,
지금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웬 귓속말이에요?
자기가 했다고 얘기하랍니다. <laughs>
거실 한쪽에 장식된 사진들 옛 추억에 흠뻑 빠질 수 있는데요. 왕종근 씨 언제적 사진이세요? 정말 미남이시네요. 근데 이 사진은 뭡니까?
제가 남성 중창단 활동을 하는데 제가 베이스 파트예요.
예.
아주 그 매력적인 저음이 나옵니다.
어떻게 본인 입으로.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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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솔길에 빨간 구두 아가씨.
빨간 구두 아가씨. 저도 내려가는데요.
에?
소 해보세요. 소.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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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솔길에.
솔 오솔길에 빠
그럼 더 낮춥니다. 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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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솔길에 빨간 구두 아가씨.
오솔길에 구두 아가씨.
그래서 이제 중창단에서 베이스 파트를 맡고 있거든요.
좀 더 내려주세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한 15년, 10년쯤 전에 그냥 유명하지 않게 뭐를 광고 이런 광고 같은 것 같아요.
지금 분위기가 많이, 많이 다르죠.
비슷해요. 머리만 없으면 비슷하죠.
네, 정말 비슷합니다.
근데 이 돈은 또 누가 흘렸지? 저희 집에는
예.
여기저기 이렇게 동전 이런 게 많이 떨어져 있어요.
예.
그래서 운만 좋으면 하루에 3, 4천 원 주울 수 있습니다. 왜냐면 우리 아들하고 우리 집사람은 이렇게 막 던져놔요. 그러면 이걸 저는 보는 대로 주워가지고 돈통이 있어요. 그 돈통에 다 넣어놨다가 연말 정산해가지고 3등분 합니다.
어디선가 나는 향긋한 꽃냄새와 졸졸졸 물소리를 따라가 보니 이곳이 바로 왕종근 씨네 시크릿 가든.